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부드러운 듀얼팁으로 섬세한 필기가 가능한 자바펜 형광펜 12개가 42% 할인. 골드 컬러로 은은한 멋을 더하고 3,480원에 득템하세요. 가성비 좋은 형광펜으로 학습 능률을 높여보세요. 4위입니다. 나를 위한 특별한 선물, 의미 있는 유언장 키트, 친구의 생일을 위한 기억에 남는 유서, 유언책, 다이어리, 쉼노트를 만나보세요. 소중한 당신의 이야기를 담아낼 멋진 기록 노트입니다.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핑크빛 A5 4칸 양면 속지 포카바인더 52% 놀라운 할인가로 9,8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추억을 담을 다이어리 소품으로 완벽하며 20,500원 상당의 퀄리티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카페, 베이커리, 배달, 테이크아웃에 딱 튼튼한 PE 비닐 쇼핑백, M자형, 100장이 5% 할인. 선물 포장에도 좋아 실용적이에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응원과 페스티벌을 더욱 즐겁게 마켓감성 캔디컬러 코끼리 나팔 100개 30% 할인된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신나는 디자인으로.